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저희는 목요밤 A팀 갈매기팀입니다. 저희가 갈매기팀이라는 팀명을 지은 이유는, 자, 운 한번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갈수록 매력적이고 기분 좋은 만남을 갖자라고 갈매기팀으로 지었고요. 오늘 함께하는 우리 팀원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A팀의 팀장 김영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A팀의 김희정입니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A팀의 김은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A팀의 청춘드러머 김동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요팀 A조 갈매기팀의 이진호입니다. 촬영 당일에 육지에 있던 관계로 함께하지 못해서 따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곡은 나훈아님의 따끈따끈한 신곡 기장갈매기이고요. 저희 준비 많이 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두드림 2020 페스티벌 연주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오늘 같이 방송하시면서 좋은 시간 갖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2020 페스티벌을 축하드리면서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드림 2020 페스티벌 화이팅!
사랑합니다.
동쪽에서 바라보면 다섯 개로 보이고 서쪽에서 쳐다보면 다섯 개로 보이고 오른쪽 돌고 돌면 아저씨 내가 바로 기장갈매기다. 사랑 따윈 누가 뭐래도 믿지 않는다. 이별 따윈 상관없다. 돌아가지 말지. 어차피 사랑이란 왔다간 파도처럼 가버리면
내가 바로 기장입니다.